안녕하세요. 별이구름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앞에서 학습한 도형들을 활용해서 object의 배열과 anchor point 그리고 핸들을 수정해서 토끼 캐릭터 디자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귀여운 캐릭터 디자인을 통해 Arrange, Shape Builder Tool을 익히기입니다. 자, 수행 팁 첫 번째, Arrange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번 예제는 여러 개의 object를 겹쳐서 드로잉하기 때문에 object를 그리는 순서나 배열의 순서가 중요합니다. Object는 artboard에 그려지는 순서대로 배열되며 가장 처음에 그린 object가 맨 아래에, 가장 나중에 그린 object가 맨 위에 위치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매번 순서를 고려해서 순차적으로 object를 드로잉할 수는 없고 완성된 결과물에 첨삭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Arrange 기능을 이용해서 배열을 바꿔줍니다. 자, Ellipse tool로 제가 세 개의 도형을 그려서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도형은 하늘색, 두 번째 그린 도형은 분홍색, 세 번째 그린 도형은 노란색. 그래서 쌓여져 있는, 겹쳐져 있는 순서를 보시면 하늘색이 맨 아래, 분홍색이 중간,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 맨 위에 있는 object가 노란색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거를 Arrange라고 하는 기능으로 순서를 바꿔줄 수가 있는데요. 하늘색을 노란색 앞으로 빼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늘색 도형을 선택하셔서 오른쪽 클릭하면 Arrange라고 하는 항목이 있어요. 자, Arrange에 보시면 Bring to Front, 맨 앞으로 가져오기. 자, 두 번째 있는 항목은 Bring Forward, 한 칸만 앞으로 가져오기. Send Backward는 한 칸 뒤로, Send to Back은 맨 뒤로 object들을 배열한다 라고 하는 건데요. 제가 이 하늘색을 맨 앞으로 뺀다고 했죠. 그러면 Bring to Front 클릭해 주시면 노란색이 앞으로 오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오른쪽 클릭해서 이번에는 분홍색과 노란색 사이로 배열을 바꿔볼게요. 다시 오른쪽 클릭해서 Arrange에 Send Backward, 한 칸만 뒤로 가기를 누르겠습니다. 분홍색이 맨 뒤에, 그 다음에 하늘색, 그 다음에 노란색의 순서로 쌓여 있는데요. 자, 이거는 우리 F7번 layer 패널에 보시면 이렇게 열어보세요. Layer 패널에 제가 지금 배치해 놓은 순서대로 분홍색, 하늘색, 노란색 이렇게 순서대로 쌓여 있는데 자, 오른쪽 클릭해서 다시 하늘색을 Send to Back 하면 이 세 개의 도형들 중에 맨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다시 맨 앞으로 뺄 거면 오른쪽 클릭해서 Arrange, Bring to Front 하면 이 세 개의 object들 중에서 맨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작업을 하다 보면 이렇게 오른쪽 클릭해서 Arrange, 배열을 바꾸시는 것보다는 옆에 작성이 되어 있는 단축키, 요거 가지고 사용을 하게 돼요. 한 칸씩 뒤로 보내겠다라고 하면 컨트롤 왼쪽 대괄호, 그리고 한 칸씩 앞으로 가져오겠다라고 하면 컨트롤 오른쪽 대괄호예요. 그래서 왼쪽에 있는 대괄호는 뒤로, 오른쪽 대괄호는 앞으로 라고 외워주시면 되고요. 자, 거기에 추가로 Shift까지 누르면, 자, 오른쪽 대괄호는 앞으로라고 그랬죠. 거기에 Shift까지 누르면 맨 앞으로가 돼요. 그리고 왼쪽 대괄호는 뒤로라 그랬는데 Shift까지 추가로 눌러주시면 맨 뒤로가 돼요. Send to back. 오른쪽 대괄호가 뒤로였는지 왼쪽 대괄호가 뒤로였는지 헷갈린다 그러면 이 키보드에서 왼쪽 오른쪽 화살표를 이렇게 한번 그려보세요. 그러면 왼쪽 대괄호가 반대 방향으로 가죠. 뒤로. 자, 오른쪽 대괄호는 오른쪽 화살표라고 외워주시면 돼요. 그러면 앞으로가 되겠죠. 자, 다음은 Shape Builder Tool입니다. 자, 방금 전에 그려놓은 object를 가지고 3개 정도 이렇게 나눠서 각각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자, Shape Builder Tool은 겹쳐진 object의 일부를 병합하거나 추출할 때 사용하는 tool로 Pathfinder랑 유사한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네, 이 기능을 적용할 object를 선택을 하고 Shape Builder Tool을 선택을 하면 병합하거나 추출할 영역이 식별됩니다. 우선 왼쪽에 보시면 말풍선 모양처럼 생긴 게 Shape Builder Tool이에요. 자, 요거를 첫 번째 요 항목에다가 한번 적용을 시켜 볼 거예요. Shape Builder Tool을 적용할 도형들을 모두 Selection Tool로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Shape Builder Tool을 선택을 해주시면 자, 이렇게 망점이 생깁니다. 망점이 생겨서 이거를 그냥 클릭을 해주면 해당 영역이 추출이 돼요. 두 개의 도형만 겹친 영역을 클릭, 클릭, 클릭 해볼게요. 자, 그럼 색깔이 변할 수도 있고 안 변할 수도 있는데요. 도구툴 왼쪽에 Fill에 채워져 있는 색상으로 클릭할 때마다 색이 변합니다. 그리고 Selection Tool로 다시 돌아와서 대지를 한번 선택했다가 제가 아까 클릭했던 부분을 이렇게 선택을 하고 바깥으로 빼내 볼게요. 자, 그럼 요만큼만 추출이 되어서 따로 떨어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클릭을 해서 추출할 영역을 작업을 하실 수도 있고요. 또는 Selection Tool로 전체 다 선택하셔서 Shape Builder Tool로 제가 이번에는 여기 겹쳐져 있는 도형 부분을 한번 드래그 해 볼 거예요. 이만큼 드래그. 내가 드래그한 영역은 병합이 되고 그리고 추출까지 같이 돼요. Selection Tool로 다시 돌아가서 선택 해지했다가 제가 드래그했던 영역을 따로 이렇게 떼보시면 이 부분만 따로 떨어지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Delete해서 지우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처음부터 내가 선택을 하면서 삭제를 시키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모든 object들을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Shape Builder Tool 선택해 주시고 하늘색 도형이 다른 도형과 겹쳐진 부분만 삭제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Alt를 먼저 누르고 드래그 이렇게 하시면 처음부터 삭제가 돼요. 자, 다음은 토끼의 코를 그릴 건데요. Ellipse Tool로 타원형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자, 그리고 Direct Selection Tool로 9시, 3시 방향을 드래그 하셔서 선택을 하고 다중 선택된 두 개의 점 중에 하나를 드래그 이동하면서 Shift를 눌러주셔서 수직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코의 모양이 되었는데요. 자, 여기 아래쪽 코를 조금 더 각이 진 느낌으로 표현을 할 겁니다. 자, 그럴 때 사용하시는 tool이 Anchor Point Tool이에요. 하위 버전에서는 Convert Anchor Point Tool이라고 되어 있는데 일러스트레이터 2018 버전에서는 Anchor Point Tool이라고만 돼 있어요. 근데 단축키는 똑같으니까 Shift C 외워서 활용하시면 헷갈리시지 않을 거예요. 자, 이 Anchor Point Tool로 이 아래쪽에 둥글기를 조금 더 각이 진 느낌으로 표현할 겁니다. 이 Anchor Point Tool은요, 핸들이 있는 앵커점에다가 클릭을 하면 이렇게 핸들이 삭제가 되고요. 그리고 드래그를 하면 그 anchor point에 핸들을 추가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생성돼 있던 핸들보다 조금 짧은 정도로 드래그 하셔서 당겨서 조금 더 뾰족한 아랫부분에 코를 만들어 줄 겁니다. 자, 근데 만약에 이걸 오른쪽으로 드래그를 하시면 이렇게 path 선이 꼬여버려서 예쁜 코가 나오질 않으니까 반대 방향으로 드래그 하셔서 아까보다는 조금 더 뾰족한 형태의 코를 만들어 주고요. 자, 그 다음에는 코에 약간 윤기가 있었으면 해서 타원형을 그려서 흰색으로 배색을 하고 bounding box 바깥쪽에서 이렇게 회전하는 모양의 마우스 포인터가 되면 살짝 회전해서 오른쪽 상단으로 배치를 해줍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코는 그룹으로 만들어 주시고 컨트롤 G, 이제 앞으로 만들어질 토끼 얼굴에 얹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Pen tool로 입까지 한번 그려볼게요. 우리 코 밑에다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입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저는 이렇게 누워있는 3자 모양으로, 숫자 3 모양으로 한번 그려볼 거예요. 그래서 Pen tool로, 처음에 Pen tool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클릭, 드래그, 클릭, 드래그, 클릭 이렇게 하셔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형태로 만들기가 사실 조금 어렵죠. 핸들을 내가 적당하게 내가 머릿속에 있는 형태대로 컨트롤 하시기는 처음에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쉽게 만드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Pen tool을 선택을 하고 점 3개만 먼저 찍습니다. 체크 표시 아시죠? 하나, 둘, 셋 이렇게 체크 표시를 만들어주고 ESC path 그리기를 끝냅니다. 자, 그리고 Shift C Anchor Point Tool로 두 번째 찍었던 점에다가 핸들을 이렇게 생성을 해줘요. 자, 그러면 한쪽 입 꼬리 쪽이 나왔죠? 자, 요거를 오른쪽으로 반전 복사를 해줄 거예요. Reflect Tool, 단축키는 O였죠? Reflect Tool 선택하시고 세 번째 찍었던 점을 Alt를 누르고 클릭. 수직축을 기준으로 뒤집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Preview 눌러보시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카피 눌러주시고, 자, 요거 두 개는 적당하게 stroke를 주셔서 입의 라인대로 나오도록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요 두 개는 그룹을 지어서 가지고 다녀야겠죠. 그려놓은 코가 있다면 이렇게 아래쪽에 배치를 해서 코랑 입 모양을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새로운 문서를 하나 생성해서 본격적으로 토끼 캐릭터 디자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러스트레이터를 실행을 하셨으면 컨트롤 N 그리고 프린트 선택하시고 A4 세로 방향, 그리고 파일 이름은 저는 4-1 토끼 캐릭터 디자인 이렇게 입력을 하고 Create 눌러줄게요. 자, 토끼는 귀가 길기 때문에 제가 세로로 긴 artboard를 하나 꺼냈고요. 자, 우선 얼굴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Ellipse tool을 위주로 그릴 건데요. 자, 정원으로 Shift 누르시면서 이렇게 정원으로 하나 그려줍니다. 색상은 여러분들이 하시고 싶은 색상으로 선택을 해주시고 스트로크는 없이 할 거예요. Stroke none 해주시고 이 얼굴에 토끼의 입이 위치하는 부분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또 원형을 그리셔도 좋고요. 복제를 하셔도 좋습니다. 저는 기존에 있던 거 복제할게요. Alt 누르고 드래그해서 반지름 정도의 거리만큼 이렇게 복사해주고 색상을 조금 조절해 볼게요. 조금 밝은 노란색으로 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사용할 거는 진한 노란색 부분을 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Selection Tool로 선택하시고 Shape Builder Tool로 아래쪽 부분을 없애주면 됩니다. 그냥 클릭하면 추출만 되고요. Alt를 누르고 클릭을 해볼게요. 그러면 바로 삭제가 됩니다. 같이 그룹을 지으셔서 입 아래쪽 부분에 요 연한 노란색이 움직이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귀를 그려보겠습니다. 귀. 얼굴은 조금 내려주고 귀는 조금 길게 그려야 되니까요. 자, 귀는 세로로 긴 타원형을 이렇게 하나 만들어 줄 거예요. 귀가 약간 안쪽 귀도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도형을 Scale Tool, 단축키 S, Scale Tool을 이용해서 이 아래쪽 세로로 긴 타원형의 6시 방향 점을 기준으로 Scale Tool로 줄이면서 복제할 거예요. Alt 누르고 클릭. 그래서 유니폼은 80% 정도 입력을 해보고 프리뷰를 껐다 켰다 해보겠습니다.
조금 작을 것 같아서 85%로 할게요. 자, 이 상태로 되셨으면 카피. 안쪽 귀니까 조금 색이 진해야 될 것 같아요. Eyedropper tool 단축키 I, 얼굴에 있는 진한 노란색을 클릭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 연한 노란색과 진한 노란색이 같이 다녀야 되니까 그룹을 한번 지어주시고요. 컨트롤 G. 자, 회전 한번 시킬게요. 15도 정도로 회전을 시키겠습니다. 자, Rotate tool 단축키 R, 엔터, 15도 입력하고 OK. 그리고 Selection tool로 적당한 위치에 배치를 해주세요. 자, 그러면 얼굴을 그린 다음에 우리 귀를 그렸기 때문에 귀가 앞에 나와 있어요. 귀를 맨 뒤로 보내줍니다. 오른쪽 클릭하면 Arrange라고 하는 항목이 있죠. 맨 뒤로 보내기, Send to back. 자, 그래서 만들어진 왼쪽 귀를 적절히 배치를 해주셨으면 이 토끼의 정수리 부분에 앵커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여기를 중심으로 반전 복사를 할 거예요. 자, Selection tool로 선택이 돼 있으니까 Reflect tool 단축키 O, 정수리 방향에 이렇게 투명한 사각형이 뿅 하고 잡히면 Alt를 누르고 클릭. 자, vertical 수직 축을 기준으로 뒤집기, 카피. 자, 그리고 이 귀 두 개는 같이 선택을 하셔서 한 쌍으로 그룹으로 관리를 해주고요. 자, 그럼 귀까지 완성이 되었고요. 이번에는 눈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은 흰자가 될 원 하나랑 하얀색으로, 그 다음에 검정색 눈동자도 하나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생기 있는 눈을 그리기 위해서 좀 하얀색 하이라이트, 눈 반짝하는 효과를 이렇게 내주기 위해서 하얀색 원을 그려줬습니다. 그래서 이 왼쪽 눈을 그렸어요. 그래서 왼쪽 눈은 그룹을 지어서 위치를 수정할 거예요. 이제 얼굴 위쪽에다가 눈을 그려놨기 때문에 이동이 편하게 하려면, 그리고 이 흰색, 검정색, 또 흰색 작은 원 배열이 틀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작은 것부터 Shift를 누르면서 클릭, 클릭, 클릭 해서 컨트롤 G 그룹 묶어주시고, 자, 눈을 적당한 크기와 위치에 가져다 놓으신 다음에, 자, 이것도 오른쪽 눈을 만들어 줘야 돼요. Reflect tool 단축키 O, 정수리에서 아까 귀 반전했던 중심점을 찾아주세요.
사각형이 이렇게 뜨면 Alt를 먼저 누르고 클릭, 수직축 vertical을 기준으로 반전 복사 카피까지 눌러주시면 이렇게 눈이 완성이 됩니다. 자, 왼쪽 눈까지 Shift 누르시면서 클릭하고 Ctrl G 그룹을 지었어요. 수행 팁에서 설명드렸던 코 그리고 입을 그려서 여기에 배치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코는 점이동이 2개 이상이 되기 때문에 조금 편하게 작업하시려면 artboard 바깥쪽에서 작업을 해서 안쪽으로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여기서 작업해 볼게요. 코가 될 타원형을 이렇게 그리고 Direct Selection Tool로 9시, 3시 방향의 점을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선택을 하신 다음에 선택된 두 개의 anchor point 중에 아무거나 선택해서 드래그 할 때 Shift 그리고 마우스를 떼주고 키보드 떼줍니다. 자, 아래쪽에 있는 코 부분을 조금 더 뾰족해 보이게 하기 위해서 Shift C Anchor Point Tool 요거 가지고 기존에 있던 핸들을 잘랐다가 기존 핸들의 절반 정도의 길이로 늘릴 거예요. 클릭해서 끊어주고 드래그 할 때 Shift. 자, 이때는 오른쪽으로 드래그하면 path가 꼬여버리니까 왼쪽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색상을 배색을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생기 있는 코를 위해서 타원형을 이렇게 하나 그려주고 흰색으로 배색하고 약간 회전해서 오른쪽에다가 붙여주겠습니다. 그래서 이 코는 그룹을 지어서 Ctrl G 그룹 찍고 얼굴에다가 이렇게 가져다 주시면 돼요. 너무 큽니다. Alt Shift 눌러서 줄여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입을 그리면 되겠죠. 입. 자, 입은 우리 그릴 때 Pen tool로 그리실 거고 체크 표시 그리시면 된다 했어요. 그래서 점을 3개를 하나, 둘, 셋 이렇게 찍으시고 또 Shift C Anchor Point Tool로 두 번째 점에서 드래그 할 때 Shift 적당히 당겨서 반쪽 입꼬리를 만들어 주셨으면 Selection Tool로 다시 선택 해제했다가 다시 선택하시고 Reflect Tool로 세 번째 점 여길 기준으로 수직 축을 기준으로 또 복사할게요. Alt 누르고 클릭, vertical인지 확인하고 preview를 켰을 때 오른쪽으로 넘어가는지 확인하고 카피. 그리고 요거는 색깔을 코랑 조금 비슷해 보이게 맞춰볼까 봐요. Eyedropper tool로 코를 선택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 그려놓은 코가 면색은 있고 선색은 없었기 때문에 이 그려놓은 입에도 면색이 들어가고 선색이 없는 거예요. 반전 해주시고 스트로크 적당한 사이즈로 입력을 해줍니다. 자, 이거 그룹 지어서 얼굴로 다시 가지고 오시면 돼요. 크기는 적당히 Shift를 누르시면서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가볼게요. 스트로크의 끝부분을 처리할 건데 이 토끼가 원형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느낌이 동글동글한 느낌이 있어요. 그런데 이 선 같은 경우는 이렇게 톡 잘려있는 느낌이 나죠. 그래서 이 부분도 둥글게 처리를 해줄 겁니다. 선으로만 돼 있는 입을 선택하셔서 오른쪽 패널에 스트로크, 여기서 캡에 Round Cap, Round Cap을 선택하시면 끝부분이 둥글게 처리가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입을 만들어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쪽 눈을 그룹이 지어져 있는데 이 검정색 눈동자만 선택해서 컬러를 좀 변경해 줘 볼게요. 자, Direct Selection Tool은 anchor point를 이동하거나 편집하실 수도 있었는데 그룹 안에 있는 하나하나 하나 각각의 오브젝트들을 집을 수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클릭 한번 하고 또 Shift 눌러서 오른쪽 검정색 눈동자도 한번 선택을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색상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상으로 배색을 해줍니다. 그래서 눈 색깔만 달라져도 좀 느낌이 다르게 느껴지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얼라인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 얼라인을 하실 때 주의하실 사항은 귀나 눈이나 입, 꼬리처럼 두 개씩 페어로 이루어진 것들은 꼭 그룹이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귀 클릭해보니까 그룹이죠. 눈 클릭해보니까 그룹이고 입도 클릭해보니까 그룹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렇게 조금씩 틀어지게 배치가 되었다 라고 하더라도 모두 선택하고 Align 패널에서 Horizontal Align Center 두 번째 아이콘 한번 눌러주시면 이 귀 그룹의 가운데랑 눈 그룹의 가운데, 입 그룹의 가운데, 그리고 뭐든지 하나씩 있는 얼굴, 코, 요 오브젝트의 중심선이 수직축의 일자로 쭉 해서 정렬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토끼는 전체 다 선택해서 그룹, 한 번에 그룹 지어서 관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귀 사이의 간격을 좀 수정하고 싶어요 하시면 한쪽 지우고 다시 reflect 하실 필요 없이, 자, 그룹을 풀고, 자, 둘 중에 귀 그룹 중에 왼쪽 것만 한번 더블 클릭 해볼게요. 그러면 왼쪽 그룹, 오른쪽 그룹 이렇게 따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더 가깝게 붙여볼게요. 자, 그 다음에 ESC를 누르고 그럼 귀 그룹이 다시 선택이 됐죠. 얼굴이랑 같이 선택을 하셔서 이번에는 얼굴은 움직이지 말고 귀만 얼굴을 기준으로 움직여 볼게요. 자, 다 선택하신 다음에 기준으로 만들고 싶은 object를, 전 얼굴이었으니까 얼굴 클릭. 그러면 조금 더 진한 테두리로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아이콘인 Horizontal Align Center를 눌러주시면 귀가 다시 얼굴을 기준으로 귀 그룹의 가운데가 수직 정렬이 되게 됩니다. 자, 여기 Align은 정렬하실 때 이 화살표를 이렇게 내려보시면 Align to Select, Align to Key Object, Align to Artboard 이렇게 있는데요. 자, Key Object라고 하는 게 바로 지금 화면에서 보이시는 두꺼운 파란색의 선이에요. 정렬의 기준이 되는 object를 지정을 해서 Align 하겠다, 정렬하겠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토끼 모양을 전부 다 그룹을 지어 놓고 이제 이 artboard 하나의 정가운데 배치해 보겠습니다. 그럼 Align 패널에서 화살표를 눌러서 drop-down 메뉴를 여신 다음에 Align to Artboard를 눌러주시면 artboard 기준으로 이제 배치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 아이콘 Horizontal Align Center, 그리고 다섯 번째 아이콘 Vertical Align Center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 종이의 가운데에 정확하게 들어가게 됩니다. 자, 저장 한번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우리가 파일을 만들 때 4-1 토끼 캐릭터 디자인이라고 저장했기 때문에 이대로 저장하실 폴더를 선택하셔서, 여기 없네요. 예제 폴더가 없으시면 원하시는 곳에다가 폴더를 생성하셔서 여기 안에다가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오늘 그려본 토끼 캐릭터를 Direct Selection Tool을 이용해서 혹은 Anchor Point Tool을 이용해서 점과 핸들을 수정을 해서 각기 다른 이미지를 가진 토끼들로 변형을 해보겠습니다. 토끼와 어울리는 당근까지 그려볼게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